바뀌었습니다. 봉중근 정현욱에 의해서 류현진에게 맡기는군요.
예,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허벅지 경미한 통증인데 나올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. 우리 보도는 이제 안 나온다고 그런 보도가 나왔지만은 오늘 아침에 체크한 결과는 나온다 그랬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나왔습니다.
예. 네. 아. 자, 그러니까 이와무라 이치로 이 왼손 타자의 타선에서 지금 나오고 있네요.
네.
자, 이와무라.
좋아요.
네.
자, 이 류현진 선수는 능글 맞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어떤 상황에서도 또 조금 다르죠.
김광현하고는 또 다른 면이 있죠.
예, 예.
예.
김광현이 조금 여리다면은 류현진 선수는 능글능글 하거든요. 예.
예. 자, 류현진.
좋아요. 예.
아, 자신 있네요.
예.
왼손 투수 지금 146이면 참 엄청 빠른 거 아니겠어요? 네.
이 도쿄돔의 에어돔인데 에어돔의 공기를 조금씩 자꾸 빼고 있습니다.
예.
어쨌든 확 가라앉지 않게끔.
예.
<laughs>
자, 9번 타자 이와무라. 선두 타자.
좋아요.
아, 빠졌나요?
저걸 안 주네요. 아하. 아, 지금 공은 지금 류현진 선수 한 바퀴 도는 거는 마음을 추스리는 겁니다.
예.
제가 볼 때는 거의 들어왔거든요.
네. 걸쳐서 들어갔다는 얘기인데.
보세요. 저걸 안 잡아주네요.
아, 바로 그 자리 아닙니까, 미트가.
네.
아, 아깝습니다.
아,
이와무라.
또 안 주고. 네.
아, 이번에 조금 낮았고요.
자, 이 베이징 올림픽 때도 쿠바와의 결승전 때 상당히 어려운 고비를 류현진이 넘기고 그랬는데 스트라이크 존 때문에 지금 이 김인식 감독 표정도 아까 그 볼은 지금 볼은 조금 낮다도 그 앞에 볼은 스트라이크거든요.
네. 네. 그건 아니요. 네.
아, 참.
자, 그렇지만 침착해야 됩니다. 침착해야 됩니다. 네, 빨벌.
이 디무스가 90인데 지금 이 나름대로 제가 볼 때는 뭐 7회까지는 잘 봐왔어요.
예.
지금 그 순간에 볼 하나는 이 결과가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은 두고 봐야죠.
네.
아, 정말 아쉬운 볼입니다. 예.
자, 지금 2라운드 풀 1, 그러니까 A조, B조의 뭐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데, 네, 잡았어요!
아, 됐습니다.
네, 스윙 스트라이크!
아, 됐네요. 아, 정말 속이 시원하네요.
네.
지금은 이와무라를 잡은 게 아니고 디무스 90을 잡은 거예요, 사실은.
예. 그런 거예요.
그 전에 스트라이크를 잡아주지 않고, 아, 지금 높은 볼에 배트 나왔거든요.
네. 참 쉽게 갈 수 있었는데.
그럼요.